나는 신이 아니야. 나는 강하지 않아. 나약한 인간이니까.
어서 와.
잠깐 말 좀 빌릴 수 있어?
아, 쌉니다. 싸요. 에헤이. 그랑로드의 공격을 받아라! 간다!
음?
뭐야?
어...
그랑로드는 나라고! <laughs>
키도 조그만한 주제에.
땅꼬마 그랑로드냐? 웃지 마! 땅꼬마 아니거든! 따라오지 마! 슈! 그랑로드 등장!
또 그랑로드 놀이냐?
네!
녀석.
슈! 마셔, 마셔! 다녀왔습니다. 엄마.
처음으로 느낀 감정이었다. 절망, 공포, 분노.
안 되라스!
나 노란 말이야!
위험하다!
엄마가 저기 있는데! 엄마!
용서 못해. 바로 당신이었어. 왜 그런 거야? 대체 왜? 과거에 갇혀 허덕이고 있구나. 죽어! 죽어! 죽어버려! 미안해, 엄마.
포기하는 거냐, 라스?
다 끝났어. 져버렸다고.
눈을 떠라. 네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.
나약한 인간, 넌 모든 것을 내던졌나?
나는
모든 것을 희생했나?
나는
나 업화의 집에 계약은 맺었나? 계약의 증거를 이 몸에!
재미있어지는군. 이제는 잃지 않겠어. 나의 소중한 사람들. 내가 지킬 거야. 모두를 지켜낼 거야. 우리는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.
라스, 내게 맡겨라.
쓰러니. 망자에게 자비는 없어.
큐이, 위험해.
뭐야?
영광을! 자, 가죠. 영웅이 될 시간이에요. 우리들의 미래를 건 단 하나의 약속. 그랑사가.